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4월 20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10장 찬양드리겠습니다. 510장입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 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생명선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도 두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아멘. 함께 우리 기도의 자리에 나가겠습니다. 이제 방금 우리가 부른 찬송처럼 빛이 없고 어둡고 거친 바다에 이렇게 우리가 불을 밝히는 것, 등대에 불을 밝히는 것처럼 우리가 이 생명살린 사람들을 건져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해보면 옥포 지역의 마음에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이 좀 닫혀 있는 것 같고 좀 깜깜한 것 같고 우리가 보기에도 참 거치고 어두운 바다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있는 많은 영혼들 우리가 건져내는 그런 어떤 교회가 돼야 되고 또 우리의 성도님들의 삶이 돼야 되겠습니다. 우리 옥포 지역을 위해서 축복하며 또 많은 영혼들 건져낼 수 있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나라와 지금 나라가 아주 좀 어려운 처지에 국제적으로 볼 때 어려운 처지에 좀 놓일 것 같습니다. 우리 나라와 또 이스라엘과 또 북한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등대에 불을 밝히는 것처럼 우리도 아버지 이 새벽에 옥포 지역에서 불을 밝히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방금 우리가 부른 찬송처럼 하나님 아버지 거친 바다이고 또 어두운 바다입니다. 빛을 찾아 헤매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아버지 그저 살아가지만 빛이 무엇이 빛인지 모르고 무엇이 진리인지 모르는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곳에 불을 밝혔사오니 많은 영혼들을 건져내는 그런 역할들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이 생명살에 많은 사람을 건져 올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교회를 부흥시키고자 하고 많은 영혼들을 담고자 하는 것이 우리가 아버지 우리의 야망이나 우리의 어떤 그런 개인적인 욕심 때문이 아닙니다. 한 교회를 아버지 발전시켜서 이 많은 교회들 중에 또 하나의 교회로 아버지 등장하는 것을 바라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또한 아버지 또 우리를 부르신 이도 주님이시니 우리가 아버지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 사명에 아버지 철저하게 우리가 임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 생명의 아버지 생명을 살리는 그런 역할들을 감당해야 하는 일들을 우리에게 주님 역할을 부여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이 작은 빛을 밝히면 이 빛을 보고 아버지 살아나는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옥포 지역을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또 이 헤매는 모든 영혼들, 빛을 찾아 헤매는 모든 영혼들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생명을 얻게 되는 귀한 은혜들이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를 도와주시고 또 우리 아버지 모든 성도님들의 삶을 통하여서 빛을 밝힐 수 있는 귀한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목요 전도를 나가게 될 텐데 목요전도 통하여서 아버지 철없이 막 돌아다니는 그런 아이들 같지만 하나님 아버지 그것을 생명으로 생각하고 주님 우리가 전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성령께서 함께 하시며 주님 천군과 천사들이 함께 하셔서 아버지 복된 일들이 일어나도록 도와주시고 평화의 복음, 곧 예수님의 사랑의 복음이 아이들의 마음과 또 이 주변의 사람들의 마음을 주여 녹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 아버지, 이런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또 여러 가지 하는 사역들 가운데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구역 모임과 또 아버지 또 그 큐티와 또 365 중보기도 가운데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또 우리가 아버지 또 하고 교회에서 하고자 하는 이 모든 일 가운데 주님 복을 주시고 주님 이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주의 은혜 가운데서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그 이 모든 일에 주님께서 함께 하셔야 합니다. 주님께서 주도하여 주시고 이 모든 일 독립선교 가운데 주님 일들이 진행될 수 있도록 은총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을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 아버지 너무 어려운 상황들이 계속 연속되고 주변의 상황들이 많이 좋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이 나라를 보호하여 주시고 선교하고 전도하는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민족을 굳세게 붙들어 주시고 주의 백성이 많은 나라입니다. 주님 하나님 아버지 큰 믿음 가운데 우리가 믿음 지키며 이 민족들이 에게 주어지는 그런 과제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온갖 열방의 어려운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우뚝 서서 아버지 마지막 세대의 선교를 감당하는 그런 복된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며 주님 아버지 이스라엘은 또 지금 많은 어려움들을 갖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적으로 돌아서고 있고 이제 아버지 어려운 일들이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축복하시고 평화를 주시며 또 아버지 우리 북한 선교하고 있는 우리 김북한 선교사님도 함께 하시고 북한 지역에 있는 지하 교회들이 아버지 숨통을 틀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아버지 이 마지막 시대에 함께 기도하며 또 복된 통일을 이뤄낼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생각에는 그냥 이념적인 것 같고 이데올로기적인 것 같고 아버지 뭐 딴 나라 얘기 같지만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감하시며 또 아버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민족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기도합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뜻을 행할 수 있도록 교회들이 아버지 경성하고 깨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 예수비전충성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 영혼이 잠자지 않고 깨어 주님 앞에 기도하며 말씀을 읽으며 주의 백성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들 아버지 이 새벽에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11장 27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1장 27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 예, 다 찾으신 줄 알고 27절부터 교독하겠습니다. 27절 제가 읽겠습니다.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라함과 나홀이 장가들었으니 아브라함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래는 임신하지 못하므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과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갈대아 땅으로 가고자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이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각별하신 은혜가 새벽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데라의 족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를 나누었으면 합니다. 족보 이야기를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창세기에서 이제 족보 뭐 누가 낳고 낳고 이런 얘기 때문에 이 성경 안 읽는다 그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 특별히 이제 레위기 말씀 보면은 제사 이야기 계속 나오고 뭐 양 죽이는 이야기, 소 죽이는 이야기 그런 얘기 나오다 보니까 현대인의 생각에는 그런 것들이 좀 정서에 맞지 않다고 이렇게 생각해서 성경 읽기가 좀 어렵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의 삶과 조금 이제 이격이 되어 있고 그것이 이제 뭐 특별히 우리의 삶에 어떤 은혜를 준다거나 우리에게 어떤 의미 있게 와닿는 그런 말씀들이 아니어서 좀 어렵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도 여러분 읽다 보면 마태복음에 이제 그 어떤 족보 얘기부터 나오니까 마태복음도 읽기 어렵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창세기에 보면 아주 중요한 족보들의 이야기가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셈과 함과 야벳의 그런 족보들을 살펴봤고, 특별히 함의 자손인 가나안에 니므롯이라는 사람이 어떤 일을 했는가 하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좀 족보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근데 오늘 또 족보 이야기입니다. 이제 데라 족보인데요. 이 데라의 족보가 우리가 표면적으로 봐서는 그게 무슨 큰 은혜가 있고 그 족보가 이렇게 적혀 있는 게 뭔 그런 중요한 문제인가 생각하지만, 이게 나중에 지나고 이 수천 년이 이제 지났지 않습니까? 수천 년이 지나고 이제 족보들의 이야기를 보면 굉장히 큰 어떤 의미가 있고 중요한 메시지들이 이 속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창세기 11장에서 봤을 때 셈의 족보까지 봤을 때 셈의 족보에서는 특별히 뭐 우리가 에벨과 에벨의 후손인 벨렉과 욕단까지 봤습니다. 근데 욕단까지를 봤는데 이 욕단의 이야기 보면 이제 욕단에는 13 아들이 있었다고 했고요. 그 욕단의 마지막 아들이 이제 요밥이라고 그랬습니다. 바로 요밥이라는 것이 이제 욥의 아버지다 이런 의미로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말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참 이상한 것이 성경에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누구의 아들이고 뭐 이런 어떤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욥은 그냥 이렇게 동양에서 우스 땅에 살았던 특별한 인물로 이렇게 성경에 바로 등장을 합니다.
고대인들은 그 사람이 유명한 사람이어서 바로 이 사람이 누군지 알았을지는 모르지만 사실 그 이후에 있는 그 수천이 지나고 나서 우리는 이 사람이 누군지 잘 모릅니다. 하나님을 섬긴 것도 맞고 아주 특별한 믿음을 가지고 소유했던 사람도 고대의 사람이라는 것은 알 수 있는데 이 사람이 왜 이 성경에 등장하는지 그 사람의 이야기가 왜 또 단절이 돼버립니다. 단절이 된다는 얘기는 어떤 거냐면 이 사람의 족보가 그 앞에도 사실 나오지 않고 그러니까 이 욥의 그 이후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욥의 아들이 7명이 있고요. 딸이 3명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딸이 3명에 보면은 그 이제 딸 3명 이름이 제가 다 외우지는 못하지만 마지막 딸 이름이 게렌합북이라고 하는 딸이 이제 3명이 나오는데 이 딸들의 미모가 출중하다는 얘기가 성경에 등장이 되는데 아들 이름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이 욥을 통해서는 족보가 이어지는 것이 아니다 하는 의미로서 그렇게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욥이라는 사람이 나오는 것은 이 사람이 창세기에 나왔던 여러 중요한 인물들처럼 이 욥이라는 인물도 굉장히 중요한 인물로서 이 고대 세계에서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이제 누구의 어떤 족보 가운데서 나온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제가 지난주에 소개시켜 드린 것처럼 요밥의 아들이었다. 그래서 이제 그 모세가 그 족보를 정리할 때 욕단의 이름, 후손인 이름을 마지막 13번째 아들 이름까지, 중간에는 다른 사람들의 이름이 하고 장자 이름만 나오는데 마지막에 그렇게 다 적었다 하는 것으로 신학자들은 해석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욕단과 그 욕단의 아들인 요밥, 13번째 아들인 요밥과 요밥의 아들인 욥의 얘기로서 그쪽 계통은 이제 얘기가 끝이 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반대 계통인 이제 에벨의 후손이 이 두 형제가 있었는데 그 형인 에벨에서 벨렉의 이야기가 이제 진행이 계속되고 이제 이렇게 또 연결이 되는 것이죠. 근데 사실 이 셈의 이야기가 끝나고 나서 바로 이제 데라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중간에 어떤 얘기가 있었는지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얘기가 어디에 나오느냐 하면 역대상 1장 24절에서 27절에 보면 이 중간에 그 후손들이 이 벨렉 이후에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느냐 하는 것이 이제 그 족보가 또 이제 역대상에 나와 보면 그 이제 그 내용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따르면 결국은 노아의 10번째 후손이 누구냐? 아브라함으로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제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누구입니까? 데라죠. 데라지 않습니까? 이제 데라의 이야기와 또 그 위에 있었던 이야기를 이렇게 살펴보면 이 족보의 이야기도 중간에 우리가 숨겨져 있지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거냐 하면 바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에벨이라는 사람이 있었고 에벨이 벨렉을 낳았을 때 땅이 갈라졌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땅이 이제 분리됐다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 땅이 분리됐습니다. 그때 그 땅에 분리된 그 어떤 그 계기가 무엇입니까? 바벨탑 사건이죠. 바벨탑 사건입니다. 바벨탑 사건 이후에 이 세상은 70개의 족속으로 갈라지고 모든 사람들이 언어가 갈라지면서 70개고 지금은 언어가 한 6,000개 정도, 세계적인 언어가 6,000개 된다고 그래요. 그 이후에 계속 갈라지면서 계속 언어가 발달되고 이 사람들이 갈라진 것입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되지는 않았겠죠. 근데 그렇게 갈라지면서 살아왔는데, 그럼 사람에게 있어서 이 족보의 이야기를 통해서 볼 때 그게 무슨 특별한 의미냐? 이게 수명이 완전히 반감합니다. 수명이 어떤 식으로 반감하냐면, 창세기에 봤을 때 창세기 이야기를 좀 보면 창세기에서 나왔던 그러니까 에벨과 벨렉의 이야기를 보고 그 다음에 역대상 이야기를 보면 수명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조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걸 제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읽어드리는 건 역대상 1장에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에벨은 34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후에 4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다고 그랬습니다. 그 성경에 이름이 나와 있지는 않지만 에벨이 벨렉을 낳고 30세 정도에 낳고 나서 또 한 400년 이상을 살은 거죠. 그러면서 계속 자손을 낳은 겁니다. 근데 이제 에벨이 벨렉을 낳고 나서 400년을 더 살았는데 이 1장 18절에 보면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벨렉은 30세에 르우를 낳았는데 르우를 낳은 후에 209년을 살았어요. 400년을 살았는데 갑자기 이제 이 벨렉 때 되면은 이제 200년밖에 못, 200년 정도밖에 더 못 사는 거죠. 그때만 해도 그래도 30세에 이 자녀를 낳았습니다. 낳았으며 르우는 30세에 스록을 낳고 스록은 낳은 후에 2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이제 400년대 살던 사람들이 300대도 아니고 바로 이제 200년대로 살아가는 것으로 지금 뚝 떨어졌습니다. 뚝 떨어지고 나서 이제 자녀들을 또 낳게 되는데요. 아브라함에 이르기까지 계속 자녀를 낳는데 스룩은 30세에 나홀을 낳고 나홀을 낳은 후에 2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는데 나홀은 29세에 데라를 낳고 데라를 낳은 후에 119년밖에 못 살고 이 데라의 아버지 이 나홀이 죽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할아버지인 이 나홀이 119세에 19년을 살고 그냥 죽습니다. 그러니까 자녀를 별로 낳지 못하고 죽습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그래도 이게 바벨탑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다 이렇게 저주를 받고 그때부터 수명이 사람들이 급감하는구나, 반감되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아 이전만 해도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사람들이 거의 한 900세 이상을 살지 않습니까? 890세, 900세 이렇게 살다가 노아 이후에 이제 또 노아 이후에 갑자기 이제 그 홍수가 나면서부터 그 이후에 또 사람이 지금 한 400세로 반감이 되었는데, 그리고 벨렉 이후에 또 사람들이 이제 반감이 됩니다. 결국은 이 이야기를 잘 생각해 보면 이제 유대적인 어떤 그런 어떤 전승을 따르면 이 벨렉은 이 바벨탑을 쌓는 일에 종사하고 거기에 동원이 되었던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런 어떤 사람들의 어떤 그런 삶을 주님께서 또 이렇게 뭐 저주하셨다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그 하나님께서 돌아보지 않음으로 인해서 인간의 수명이 급격하게 이제 200대로 떨어지는 그런 어떤 순간들이 왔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욕단의 후손들이 이제 요밥을 통해서 가서 이제 그 욥을 통해서 이제 모든 것이 정리가 되고 나서 아브라함에 이어지는 이 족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긴 하지만, 어떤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긴 하지만 이 계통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 자손들의 문제는 어떤 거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수명을 줄어든 건 모든 인류가 다 그렇게 되는 거니까 할 수 없는데, 여기 보면 아까 역대상의 1장에 있는 말씀처럼 말씀 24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홀은 209세에 데라를 낳고 데라를 낳은 후에 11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리고 데라는 70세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가 또 무엇입니까? 이 자녀를 낳기가 힘들어진 것이죠. 최소한 지금까지의 족보들을 보면 이제 30세 인근에 지금 자녀를 다 낳은 것이죠. 그런데 이 데라부터 갑자기 이제 자녀를 낳기 시작하는데 70세 이후가 되는 것입니다. 70세 이후가 되고 이제 어려운 순간들이 이제 그때부터 데라의 후손들이 이제 그 명맥을 이어가는데 겨우겨우 명맥을 이어가는 그런 일들이 이제 생기는 것입니다. 그 데라의 족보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결국 보면은 그 이후에 사람들이 점점 더 수명도 줄어들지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사래를 취했는데, 아내를 취했는데 이 사래가 자식을 낳지 못합니다. 그 얘기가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30절을 오늘 봤던 창세기 11장 30절에 보니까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하는 이야기로 그렇게 지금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뭐 이런 거 사실로 봤을 때 우리 표현은 이런 표현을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안 주시기로 작정을 했는데 그래도 아브라함의 후손을 살리시기 위해서 어떤 그런 어떤 그 참다가 참다가 이렇게 자식을 주신 것처럼 느낌이 그렇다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를 그냥 70세 족속으로 흩어지고 온 세상의 열방이 흩어지고 나서 이 아브라함까지 이제 아브라함이라는 그 족속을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게 되지만, 그런 나타나시기 전까지의 그런 과정들을 보면 이 인류의 소망이 없고 이제 더 이상 어떤 뭐 이렇게 계보도 이어지지 않고 그런 어떤 시기가 바로 요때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을 이 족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아브라함의 부르심 이 가운데 아브라함의 어떤 우리가 아직 부르진 않았지만 이런 이 데라의 아버지 데라의 이야기를 통해서 볼 때 그 아브라함의 선택의 어떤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선택받은 것은 이것은 그냥 사람의 섭리나 사람의 계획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하는 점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필이면 사람을 취했는데 그 사람이 자녀를 낳지 못한 것입니다. 그럼 사래는 저주받은 것입니까? 그런 이야기는 아니죠. 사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있는 것입니다. 100세가 되어야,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어야 자식을 낳을 수 있는 그런 노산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그것은 생명의 어떤 그 능력들이 하나님께 달려 있는 것이고, 그것은 아브라함이나 또 사래나 아니면은 이 셈의 족보 가운데서 이게 대가 막 내려와서 아브라함에게 연결이 되긴 하지만 아브라함에서 끊어질 것 같이 그렇게 되어 있지만, 그래서 결국 생명을 주시는 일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이 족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 이렇게 보면 이 성경에서 이 아브라함 사래의 이야기뿐만 아니고 그 사래의 며느리라고 하죠. 이삭의 부인인 리브가도 여러분 자식을 못 낳습니다. 자식을 못 낳아서 굉장히 어려워하고요. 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야곱도 레아와 또 라헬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어떤 라헬이라는 그 요셉의 계통을 통하여서 족보가 연결이 되지만, 이 라헬도 사실 여러분 굉장히 이제 아기를 낳지 못하고 결국 이제 그 언니와 또 자기의 종들이 그 이제 자식을 낳을 때 이제 결국 못 낳다가 나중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요셉을 낳게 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결국은 우리 후손, 그러니까 믿음의 후손들에게는 그 생명을 하나님께서 이제 잘 주시지 않고 결국 이 모든 생명의 어떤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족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우리의 삶에 개입하고 간섭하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왜 주시지 않고 우리에게는 왜 순탄한 길을 주시지 않느냐 이렇게 항의하고 왜 어떤 그런 것을 우리에게는 허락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생명을 연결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하시는 일에 우리가 아닌 하나님의 손에서 이 모든 일들이, 구원의 계획들이 실행이 되고 주의 손에서 이런 모든 것들이 경영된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족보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어서 사람에게 볼 때는 모든 것이 끊어진 것 같고, 하나님 아버지, 그 족속이 믿음에서 살지 못하고 아버지 또 아브라함의 아버지인 데라는 주님 가나안 땅에서 우상을 섬기는 그런 완전히 믿음에서도 벗어나고 모든 생명의 라인에서 보면 벗어났던 그런 삶이었는데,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만나 주시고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의 길들을 이어가신 것을 주님 우리는 이 성경의 말씀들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삶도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우리가 생명을 잇는 문제도 그렇고 그것이 단절되는 문제도 그렇고, 하나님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허락하는 것도 그렇고 그렇지 않고 척박한 삶을 살게 되는 것도 오직 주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주님의 모든 주권들을 인정합니다. 우리에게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믿음에서 우리가 벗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을 신뢰하는 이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주의 뜻을 이루고 주의 소망을 이루는 우리 예수비전충성교회 모든 새벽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